유월 이십일 월요일 하나님께서 이 시간 주시는 말씀은 에스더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에스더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그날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아뢰었으므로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규를 내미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이까 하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그때의 시완월 곧 삼월 이십삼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원에게 전할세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아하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그들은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는 자들이라. 드디어 악한 하만이 나무에 달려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죠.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신묘막측하신 은혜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급히 처리해야 될 또 일들이 있었죠. 어, 당시에 이 제국은 그리고 또 고대 사회에 있어서는 통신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빨리 총각을 다투는 일입니다. 그 앞서서 그 유다인들을 진멸하라는 이 조서를 빨리 철회시켜야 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런 총각을 다투는 상황 속에 에스더는 모르드개를 이제 왕에게 소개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어떤 의미의 분인지 아버지와 같은 분이다 이렇게 하고, 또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와서 이제 본인을 어, 알현을 하죠. 이제 왕이 기뻐합니다. 기뻐하는 이유가 있죠. 이제 왕이 그때 그 자신의 그 자신을 죽이려 했던 그 사람들에서 생명을 구한 생명의 은인과 은인인 이 모르드개를 만나니 얼마나 왕이 기뻤, 기뻤겠습니까? 이제 그런 의미인지는 모르겠지만 하만이 가지고 있던 반지, 다시 말하면 고대 사회에 있어 이 반지는 권위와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을 의미합니다. 하만이 가지고 있었던 반지를 이 모르드개에게 주었다. 이제 모르, 하만이 가졌던 모든 권세가 바로 모르드개에게 넘어가게 되었다라는 것이, 것입니다. 자, 권력이라는 것은, 힘이라는 것은 누가 가졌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그 어떤 사람이 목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결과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제 마치 이제 칼이 요리사에게 있으면 맛있는 요리가 되고, 목수에게 있으면 생활에 필요한 물건이 되고, 그러나 어, 남의 것에 대한 욕심이 있고 탐심이 있고 선하지 못한 용도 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가지게 되면 이게 강도가 되고 도둑이 되고, 또 분노나 또 누군가를 해하고자 하는 사람의 손에 이 쥐어지게 되면 이 살인의 도구, 살인자가 되는 그런 결과를, 다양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렇게 개인주의가 판을 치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개인적인 비리나 가정의 비리나 여러 가지 이 사건 사고가 나져서 우리가 뉴스를 보면 너무 이 지탄의 대상이 되고, 청문회 그 장소에 보면 이런 일들 때문에 여러 가지 이슈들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이런 면에서 모르드개나, 모르드개나 에스더는요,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살지 않았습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는요, 모르드개는 자신의 가족을 희생시켰어요. 그죠? 에스더에게 생명을 걸고 네가 죽을 수도 있지만 나가라. 네가 지금 그 왕비의 자리에 있는 것이 그 앞서서 얼마나 가족이지만 독하게 에스더를 밀어붙입니까? 가족을 희생, 딸과 같이 여겼다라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에스더가 그 아하수에로 왕에게도 자신을 어떻게 여겼는지에 대한 마음을 느낄 정도였는데, 그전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딸을, 또 우리 하나님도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키시면서 우리를 구원시키고자 했던 하나님의 마음. 우리가 나밖에 모르는 이 그 개인주의, 그리고 우리 가족만을 생각하는 이런 어, 이기적인 사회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예수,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이웃을 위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삶을 살라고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스더는 여기에 멈추지 않습니다. 멈추지 않았어요. 뭐 무슨 문제가 있었죠? 아까 말씀드린 이 유다 민족, 이제 자신과는 상관없는 민, 국가적인 문제인데요. 그 국가적인 민족 그냥 내버려 둘 수도 있습니다. 왜요? 또 생명을 걸어야 되잖아요. 또 생명, 목숨을 걸고 왕한테 나아가서 이제 막 왕비가 된 여인이, 당시 고대 사회는 여인에 대한 처우 아시잖아요. 와스디가 폐위된 이유도 있잖아요. 그 정도로 여인의 그런 발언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목숨을 걸 만큼, 생명을 걸어야만 할 만큼 일인데도 자기 자신을 또다시 희생시켜서 삼 절에 보면 울며 왕한테 구합니다. 그러니까 왕 앞에 갑자기 불쑥 왕의 부름도 없었고 또 왕께, 왕께 또 요청하고 요구하는 이런 이 황망한 일을 왕한테 하는데, 그러나 사 절 말씀에 보시면 그런 생명을 걸고 우리가 이웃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하나님이 은혜의 자비의 그 긍휼의 그리고 그 상황을 변화시키셔서 사 절 말씀에 보면 금규가 나가잖아요. 용서한다? 괜찮다? 너의 뜻이 무엇이냐? 너의 바람이 무엇이냐? 그런 의미의 금규입니다. 허락하는 것, 왕 앞에 나온 걸 허락하는 것, 그의 발언을 허락하는 것, 그 금규의 의미라는 것이죠. 그걸로 인해 오 절 육 절에 보면 울면서 이 에스더가 그 조서의, 새로운 조서의 필요성, 그리고 하만의 그 계계에 의한 나쁜 조서, 정말 유다민족 멸절에 대한, 민족의 멸망에 대한, 아마 아하수에로 왕은 그 에스더를 보면서 야, 참 기특하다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생명을 걸고 목숨을 걸고 자기 민족을 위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나만의 성공을 위한 어, 이런 내 욕심, 내 주관을 위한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이웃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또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내가 일하는 직장을 위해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 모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을 위해 뭘 고민하고 그들을 위해 할지, 그럼 그걸 보고요, 사람들이 야, 그래, 당신 존경할 만, 이런 마음, 아하수에로 왕이 너무 이뻐 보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이 울면서 민족을 향한 그 애끓는 마음을 얘기하니 안 들어주겠습니까? 그러니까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그래서 칠 절 말씀, 어, 이제 팔 절 말씀에 보면 그래, 내 명의로 써라. 그리고 왕의 인침을 쳐라. 그리고 왕의 명령을 전하는 그 사람들. 그래서 어, 이 그 십 절 말씀에 역, 그 왕의 명령을 전하는 왕궁에 길러진 그 준마를 차는 역졸들까지 붙여가지고 직접 빨리 전파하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교훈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는 믿는 자들도 하나님 이 위기의 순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겸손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아무리 모르드개가 왕의 생명을 구했어도 막 거기에 의시되거나 야, 나 왕을 구한 사람이야 왜 이, 이러고 막 다녔다면요, 아마 지금 상황의 어떤 그런 은혜를, 영광을 누리지 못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왜 이런 불합리하지? 왜 왕은 나에게 상을 내리지 않지? 라고 불평하고 불만, 왜? 어? 이제 지금 뭐 이런 사, 좋은 상황이 됐고 이제 에스더도 궁궐로 들어갔는데 왜 하만이 감히 우리 유다, 유대의 민족, 하나님의 민족을 하려고 하지? 이렇게 경거망동하지 않고 기다렸던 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기, 우리 믿는 자들에게도 위기가 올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일들이 올 수 있습니다. 너무 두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나 그것은 어떻게 하나님이 선하신 뜻으로 역사하실지 모르는 일입니다. 시간도 모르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 너무 길게 기도하다 보면 너무 힘들고 지치시죠. 나중에는 응답받아도 은혜가 안 돼요. <laughs> 응답받았는데도 너무 오랜 시간 걸리면. 그러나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견딜 수 있는 성령 충만함과 하나님의 사랑과 견딜 수 있는 인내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말씀 속에 배웠잖아요. 내가 계획한 시간에 응답받는 것보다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부분을 보는 게 아니라 전체를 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응답하시는 시간이, 역사하는 시간이 더 정확한 거예요. 그 사실을 믿고 그 사실을 의뢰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지혜, 어, 기도하고 구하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 어떻게 해요? 열정으로, 생명을 다해서. 어, 아, 이 모르드개는 자신의 가족까지도 희생시켜서 그냥 자신의 열정을 다해서 막 기도하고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다하고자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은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은 선한 능력으로 그 가정을 돌봐주시고 회복시킨다. 내가 어, 나의 희생, 어, 우리 가족의 희생, 그걸 기억하지도, 그 희생이라고 기억하지도 못할 만큼의 은혜를 갑의 갑절로 베풀어 주신다. 그것을 오늘 본문 속에서 보여주시고 얼마나 얼마나 대제국의 황후가 되었어요. 그리고 모르드개는 하만의 반지를 나라의 이인자가 됐어요. 이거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 희생을 기억하지도 못할 만큼 그런 은혜가 우리 행정교회 성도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믿는 자들에겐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분별력과 지혜와 인내와 그리고 그 상황에 따라 결단하고 반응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경거망동하지 마십시오. 또 패배했다고 미리 짐작하지 마십시오. 결과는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어떤 환난과 어떤 환경 속에서도 침착하게 평안함 가운데 내가 해야 할 일을 최선을 다하여 열정을 다하여 어, 목숨을 걸고 최선을 다해서 열정을 다해서 희생하고 나아갈 때에 주께서 길을 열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맹목적인 희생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각자의 나의 개인의 자발성이 중요한 것이죠. 내 스스로가 인격, 하나님이 인격적이시기 때문에요. 나, 내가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의지와 나의 것들을 하는 것, 맹목적인 희생을 요구하는 하나님은 아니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도전하고, 그리고 내가, 그리고 여러분 도전해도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지고 타협하고 무너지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내가 쓰러져 있는 그 결과를 보시지 않고 내 안에 있는, 내 중심에 있는 그 시작, 동기, 그걸 보신다라는 사실, 그걸 기억하시는 우리 행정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과감한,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리고 자신의 성공만을 위해서 산 것이 아니라 나의 인생과 그리고 나의 가정까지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이 가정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 하나님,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그러한 모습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나만을 위해서, 나만의 성공을 위해서, 내 가족의 성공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더럽혀지는 안타까운 모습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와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의 인격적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도전할 수 있는 지혜와 또 하나님이 신묘막측하심으로 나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과 또한 나의 응답의 시간보다 하나님의 응답의 시간을 더 신뢰하며 또한 하나님이 역사하시며 반전시키실 하나님의 그런 역사하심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날까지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견딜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오며 우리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